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만화가 윤서인 씨에 대해서 예고했던 대로 이 광복회 회원들이 소송을 냈습니다. 억대의 위자료 청구 소송을 냈습니다. 어, 일 차적으로는 이백사십구 명이 참여를 해서 이억 사천구백만 원, 그러니까 일 인당 백만 원씩 위자료를 지급해라 이런 내용의 소송을 낸 건데요. 어, 오늘 김원웅 광복회장을 비롯한 광복회 회원들 그리고 생존 애국지사인 임우철 지사까지 직접 법원에 나와서 이 소장을 접수했습니다. 이 소송을 낸 이유는 다들 알고 계시죠? 지난달이었습니다. 윤서인 씨가 본인의 페이스북에, 어, 친일파 후손의 뭐 으리으리한 이런 저택 사진과 그리고 독립운동가 후손의 좀 남루한 이런 슬레이트 지붕이 얹어져 있는 이런 집을 비교하는 사진을 올리면서 친일파 후손들이 저렇게 열심히 살 동안 독립운동가 후손들은 도대체 뭐 한 걸까? 사실 알고 보면 백 년 전에도 소위 친일파들은 열심히 살았던 사람들이고 독립운동가들은 대충 살았던 사람들 아니었을까? 이런 글을 올려서 크게 물의를 빚은 바가 있죠. 이런 글을 통해서 독립유공자와 그 후손들을 모욕하고 또 명예훼손했다 이런 겁니다. 이게 일 차 소송이고요. 앞으로 삼일절 이후에도 이 차, 삼 차, 사 차 계속 진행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형사고소도 별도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이 소송 대리를 맡은 변호인이 정철승 변호사인데요. 정철승 변호사도 독립유공자의 후손입니다. 신흥무관학교를 설립한 윤기섭 선생의 외손자입니다.
윤서인 씨는 지난 십 년 이상 지속적으로 계속 친일을 미화 찬양을 하고 일제의 그 식민 통치, 어, 그것을 찬양을 하고 독립운동의 의미와 성과를 폄훼하고 무시하고 독립운동가를 조롱하는 그런 행태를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어, 그런데 그게 해마다 더 점점 강도가 더해져 가지고 예전에는 그냥 넌지시 뭐 이렇게 그냥 뉘앙스나 아니면은 그냥 암시하는 식으로 농담같이 그런 식으로 했다가 아, 이천십구 년도를 계기로 해가지고 직설적으로 바뀌어버려요. 이제 이런 식의 허위 사실을 마구 유포하면서 어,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립운동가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했느냐. 그 사람들은 뭐 아무것도 안 한 거다. 어, 독립운동 성과도 없다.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존경할 필요도 없고 존중할 필요도 없다. 이제 이런 얘기를 지속적으로 해왔거든요. 어, 이제 그러한 기본적인 잘못된, 어, 역사 인식 하에서, 어, 이, 삼 년 전서부터 점점 도를 더해오는 그런 어떤 망언과 허위사실 유포와 모욕과 명예훼손 행위들을 이번에 한꺼번에 음. 일단 민사상 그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위자료 청구 소송으로 할 거고요. 그리고, 어, 순차적으로 또 형사적인 조치도 취할 예정입니다.
앞서 본 이 사진과 글이 물의를 빚으면서 윤서인 씨가 급 사과를 했었죠. 이게 사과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본인이 너무 짧게 쓰는 바람에 실수를 했다. 표현이 부족해서 오해를 불렀다 이러면서 본인의 본뜻은 그러는 게 아니었어. 나는 독립유공자들도 열심히 살았던 사람들이라고 생각해. 근데 내가 쓴 글은 그런 의미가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둘러대기는 했는데 이 정철승 변호사의 인터뷰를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이미 십여 년 전부터 이 윤서인 씨가 지속적으로 친일을 미화하고 그리고 독립운동을 폄훼하고 조롱하고 이런 글 활동들 지속적으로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다 제보를 받아가지고 모아서 이번에 한꺼번에 이렇게 소장에 첨부를 했다는 거고요. 그 바람에 이 소장이 분량이 보통은 한 열 페이지 정도로 쓰는데 이걸 다 모아서 넣는 바람에 축약하고 축약을 해도 삼십 페이지가량 나왔다고 하죠. 근데 정철승 변호사가 오늘 이 소장을 접수하기 직전에 에스엔에스에 글을 하나 올린 것이 눈에 띄었는데 이 소장 작성을 다 마치고 나서 윤서인 씨한테 이 메시지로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 주소 좀 알려줄래? 라고 물었는데 그 대화 내용을 페이스북에 공개를 했는데요. 그 내용이 참 재밌습니다. 이게 어제 나눈 대화 같은데요. 정철승 변호사입니다. 공지한 바와 같이 이십오일 오전에 귀하에 대한 광복회원 위자료 청구 소송 소장을 서울중앙지법에 제출할 예정인데 귀하의 주소지를 현재로서는 파악하기 어려워서 소장 접수 후 사실조회 등을 통해 확인할까 하다가 괜히 시간도 걸리고 귀하 입장에서도 귀하의 주민등록 등초본 등 가족정보가 공개되는 것을 원하지 않을 것 같아서 주소를 스스로 알려줄 의사가 있는지 확인하려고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랬더니 윤서인 씨가 윤서인 만화가입니다. 어차피 되지도 않을 소송 시간 낭비하기 싫어서 바로 주소 알려드립니다. 라면서 이렇게 주소를 적어서 보냈습니다. 그런데 서울 강남구 뭐 아파트겠죠? 공교롭게도 오공삼호입니다. 오공삼호입니다. 앞으로 이십 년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 정철승 변호사가 이십 년 약속은 꼭 지키겠습니다. 나는 다른 건 몰라도 약속은 잘 지키는 성격입니다. 했더니 윤서인 씨, 제가 볼 때도 이십 년까지 안 갈 것 같네요. 흐흐. 건강 잘 챙기시고 이십 년 채울 후임자도 미리미리 뽑아두세요. 화이팅! 뭐 이런 내용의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러니까 윤서인 씨는 이 광복회 회원들 그리고 정철승 변호사가 고소할 거야, 그리고 소송 낼 거야 이런 이야기를 했더니 지속적으로 어, 나는 쫄지 않았어. 나는 의연해. 그리고 그거 고소해봐야 꺼리도 안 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어, 본인이 의연함을 계속 과시를 해왔습니다. 그 오히려 정철승 변호사를 먼저 고소를 했어요. 정철승 변호사가 본인을 명예훼손하고 협박을 했다라면서 소장을 먼저 접수를 해서 그 소장을 일부 공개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한 달여 동안 서로 이제 온라인상에서 정철승 변호사하고 이제 뭐 이렇게 공방을 주고받으면서 본인이 건재하다는 것을 과시할 요량이었는지 이렇게 본인을 응원하는 사람들이 보낸 뭐 선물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여러 차례 올리기도 했습니다. 뭐 명품도 있고요. 고급 과자 세트도 있고, 그리고 뭐 화장품, 보리굴비, 심지어 상품권까지 이렇게 보내오고 있다면서 과시를 하고 있고요. 어, 이런 사진을 올리면서 여기에 뭐라고 적어놓는가 하면 내가 열심히 살 수밖에 없네. 내가 잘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이다. 이런 글을 함께 올리고 있습니다. 본인이 왜 이런 일을 벌이고 있는지 이런 글에서 살짝 힌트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심지어는 이 사건 터진 직후에는 어, 응원하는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후원금을 보내고 있다면서 그 계좌 인증사진까지 올리기도 했었죠. 자, 이 윤서인 씨에 대해서 이 광복회 회원들이 왜 이렇게 단호하게 대응을 하고 있는지 오늘 김원웅 광복회장이 소장을 접수하는 법원에 나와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독립운동을 폄훼하고 그리고 친일을 미화하고 일제의 식민 통치를 찬양하고 이런 일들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사그라들지 않고 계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뭐 이영훈, 류석춘, 주옥순 이런 사람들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하버드대 램지어 교수가 엉뚱한 논문을 발표를 했더니 그 사람한테 응원을 보내는 국내 학자들까지 나오고 있다고 하죠. 그리고 정권에 따라서는 이 친일을 미화하는 내용으로 국정교과서를 추진했던 세력도 있지 않느냐. 그렇기 때문에 이 친일 청산 문제는 과거의 일이 아니고 현재의 문제고, 그리고 미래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장애물을 제거하기 위한 거다. 이런 취지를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영상이 올라올 때 빨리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모양 알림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